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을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도 자녀가 부모를 기쁘게 해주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부모를 괴롭게 하는 그런 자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그런 성도가 있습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인생의 목적을 자기 자신의 행복에 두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따분하고 불쌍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에도 사람이 제일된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물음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만을 영원토록 즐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괴롭게 하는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자는 마귀를 기쁘게 하고 짐승 같은 더러운 생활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에녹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구약의 인물입니다. 아담의 7세 손입니다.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창세기 5장, 히브리서 11장, 유다서 1장 세 군데밖에 나오지 않는데 아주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 성경에는 그를 가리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냥 내 자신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고 또 그 믿음은 옛날부터 그 가졌던 분들의 믿음을 우리가 갖는 것입니다. 근데 새로운 믿음이 자꾸 생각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신앙생활 잘한 선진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그들의 신앙을 본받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에녹은 기록이 많지 않지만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그런 칭찬을 받았기 때문에 마땅히 오늘날 우리도 에녹의 믿음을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제가 우리 손주 재영이하고 같이 잠을 자면서 재영아, 너는 이 다음에 뭐가 되고 싶으냐? 그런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우주인이 되고 싶대요. 그래서 우주인이 왜 되고 싶어? 그랬더니 이 우주를 다 날아다니는 <laughs> 우주인이 되고 싶대요. 그럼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여기 에녹은 바로 우주인이었습니다. 하늘로 올라갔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는 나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는데, 자녀를 낳았는데, 이 므두셀라는 성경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이거든요. 969세. 그러니까 진짜 오래 살았죠. 기록, 신기록이죠. 그런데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 동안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동행했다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갔다고 그랬어요. 죽음을 보지 않고. 정말 그러니까 이 에녹은 바로 우주인이죠. <laughs> 우주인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 우리도 다 같이 우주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우리는 정말 데살로니가 그 편지에 보면은 어떻게 기록됐습니까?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다 들림받는다고 그랬어요. 우리 살아있는 자는 다 들림받고 믿음을 가지고 죽은 자는 무덤에서 나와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주인입니까? 아닙니까? <laughs> 우주인이죠. 그때는 다 변화돼가지고 우리가 다 변화돼가지고 공중으로 다 끌려올려가요. 그래서 주님을 맞이한다고. 여러분 다 그렇게 되고 싶습니까? 아니, 그렇게 안 되고 싶은가 봐요. <laughs> 정말 이 에녹이 바로 그런 분 사람이었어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그것이 지금 이 구약의 신약에 나타날 사건을 구약에서 벌써 그걸 예정해 준 거예요. 그걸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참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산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그랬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는 뭐 다른 거 없죠. 첫째로 이 에녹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믿음이 있었다 그랬어요. 믿음이.
믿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믿지 않는 자는 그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결국 그 삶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고 있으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지 못하고 자신의 재능과 힘으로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 살아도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을 깨끗이 믿고 잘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물건을 살 때 미국 사람들은 이런 물건 살 때 미국 사람들은 이 물건이 오래 가냐고, 이게 수명이 오래 가냐고 그런 질문을 한답니다. 독일 사람들은 이 물건이 튼튼하냐고, 튼튼하냐고 그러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대? 물건 살 때 뭐라고 한다고 그래요? 예? 진짜냐 가짜냐 그러는데요. <laughs> 이게 진짜냐 가짜냐. 의심이 많죠. 참 의심이 많은 거 확인하는 건 좋긴 하지만 그 의심이 많아서 불신이 돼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에녹이 살고 있던 시대는 매우 부패한 시대입니다. 신앙 갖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아주 신앙을 참 하나님이 주신 또 선조들이 가진 신앙을 그대로 붙잡고 살아갔던 사람이 에녹입니다. 신자는 돈이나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로, 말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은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희망이 있고 꿈이 있습니다. 담대해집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내 지식대로, 내 의지대로, 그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막에서 얻어진 진주와 같은 것이 믿음이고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믿음은 세상에 있는 재산이나 명예나 지식이나 권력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잃는다 하더라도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린아이에게는 과자보다도 엄마가 가장 중요하듯이 우리에게는 세상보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세상이 아름답고 진실해집니다. 믿음은 신념과 다른 것입니다. 신념은 과학의 권위요 기본이지만 이 신앙은, 믿음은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응답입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생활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기도도 하고 막 성경도 읽고 그러니까 요즘 좀 정신이 좀 나갔나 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대요. 예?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니까 오히려 정신이 나가. 미치지 말라고 그래요. 여러분, 정말 믿는 자가 돼야 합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기도해서 병이 낫는 것도 중요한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믿지 않은 자는 영혼이 없는 생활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인생의 힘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랑하는 믿음을 가졌으며 어렵고 무서운 시험 속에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위대한 신앙을 가진 민족은 위대한 국가를 건설합니다. 여러분, 에녹처럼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네 믿음이 어디 있냐고 말할 때 분명히 내가 믿음을 고백할 수 있고 그 믿음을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에녹은 말씀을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유다서 1장에 보면은 에녹은 예언자로서 말씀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그때 심판의 도래라든지 죄인들의 회개, 성도들의 모임에 대해서 그 죄악의 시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영적인 기쁨이 있습니다.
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개인의 경험이나 생각을 앞세워가지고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 자기 경험이나 그런 것들을 주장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의 번민은 성경을 읽지 않는다고 않는 데 있다고 90% 이상이 우리의 고민하는 것은 성경을 알지 못하는 데서 온다고 빌리그람 목사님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도 분명히 우리가 말씀대로 믿는 신앙이 바른 것이고 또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라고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생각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기쁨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약속이 돼서 축복이 돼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호화선, 유람선을 탔는데 그 티켓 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겨우 티켓만 가지고 배를 탔어요. 그리고는 한 며칠을 가는데 3일 동안 가는데 밥을 안 먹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서 돈을 주고 또 밥을 사 먹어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3일 동안 그냥 꼬박 골았어요. 쫄쫄 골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 지나가다가 이 음식을 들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냥 침이 올라가지고 아니 당신 왜 식사를 안 하냐 그랬더니 돈이 없어가지고 밥을 못 먹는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 네 티켓을 보라고. 티켓을. 그 티켓을 보니까 그 호화선 유람선 타고 갈 때 아침, 점심, 저녁 다 include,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다 포함되어 있는 건데 그걸 모르고 그 티켓을 잘 못 보고 그냥 그 배만 타는 건 줄 알고 그랬다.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3일 동안 쫄쫄 <laughs> 괜히 굶은 거죠. 뭘 몰라서 그렇습니까? 이 티켓 그걸 자세히 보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천국 가는 티켓은 성경입니다. 우리 믿음은 끊임없이 성경 가지고 확인해야 돼요. 성경의 말씀을 보고 아, 이 말씀이 하나님이 사랑하신대, 나를 사랑하신대, 그 사람만 사랑한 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대. 나하고 약속했대. 이 말씀이 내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우리가 믿고 include 그 안에 다 있다 이거죠. 그 안에. 보물을 캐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요. 광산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금이 뭐 그냥 널널하고 은이 뭐 이렇게 광석이 너절합니까? 아니죠. 캐가지고 그 재련을 해야만 금이 나오는 거지. 금이 무슨 뭐 이렇게 널널하게 있어요. 여러분, 부지런히 말씀을 우리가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굳세어질 뿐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의 그런 모든 것들을 찾아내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에녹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끊임없이 여러분 고민이 있습니까? 말씀을 그냥 읽으세요. 그냥 읽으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 말씀이 그냥 눈물이, 나에게 눈물이 지고 그 말씀이 그냥 힘이 주고 용기가 주는 거예요. 고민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말씀하고 씨름하세요. 말씀을 들어야만 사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들은 말씀을 들어야만 우리 믿음이 빛이 나는 겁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창세기 5장 24절에 보니까 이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습니다. 참 우리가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죠. 그런데 어떻게 동행했다는 거? 하나님과 늘 손잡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지만은 우리 성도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계십니다. 주일학교 학생들한테 하나님 어디 계시냐 그랬더니 여기 있대요. 여기 내 마음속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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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요 내 마음속에 있대요. 그렇죠. 우리 마음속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도 계시고 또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이곳에도 계시고 성전에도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나 다 계시는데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있대요. 어디냐 그랬더니 절간에는 안 계신대요. 우상 숭배하는 데는 거기는 하나님이 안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에녹의 신앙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동행한다는 임마누엘의 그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 들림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멀리 계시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 계세요. 여러분 직장 일하는 데도 계시고 다 계시는 게 어디든지 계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과 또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이 어디든지 계시다고 믿고 사는 사람이 중요한 거죠. 미국의 첫 번째 우주 로켓을 타고 간 사람이 이제 존 글렌 중령이었죠. 미국 사람으로는. 그리고 소련의 가가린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두 사람이 우주에 처음 나갔었는데, 근데 가가린이라는 소련 사람은 우주에 나갔더니 하나님이 없더라 이거예요. 우주에 나가서 나가보더니 하나님이 없다 그러면서 나와가지고는 그렇게 말하다가 나중에 정신병자가 돼가지고 죽었어요. 그래서 존 글렌 중령이라는 미국의 사람은 올라가 봤더니 정말 그 지금 우리가 별을 보는 것보다 지구를 보니까 지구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우리 지구를 보면서 하나님이 참 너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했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왔어요. 어떻게 똑같이 우주에 나가서 봤는데 이 사람이 다른 거예요. 반응이 다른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어디나 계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 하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뭐가 일어날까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밖에 일어나잖아요. 사람은 뭐 사람끼리 만나면서 그 관계 속에 something만 생기는 거죠. 어떤 때는 아무것도 아니죠. Nothing 되는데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다. 그 성경에 다 있잖아요. 그러므로 부지런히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 모든 운명이 바뀌어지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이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어디예요? 성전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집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 성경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내 이름으로 약속한 그 장소에 내가 강림하여 네게 복을 주리라 그래요. 하나님이 약속한 장소에, 하나님 백성들이 모인 장소에 내가 강림해서 네게 복을 주리라 그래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강림하신다고 그 장소를 귀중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성전에 나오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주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생활하는 동안 언제나 우리들을 따라다니는 것이 있어요. 예? 여러분을 따라다니는 게 있어요. 뭐가 따라다니나요? 예? 뭐가 따라다녀요? 여러분 이렇게 빛에 이렇게 비치면은 여기 그림자가 따라다니, 그림자가 따라다니. 항상 똑같이, 예? 따라다니. 그림자처럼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언제든지 우리가 기쁠 때든지 슬플 때든지 괴로울 때든지 힘들 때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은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항상 하나님의 생각과 그 뜻을 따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모든 것들을 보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마음을 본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여러분 외롭지 않게 주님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녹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성도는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정말 주 안에서 항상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